안녕하세요. 빌라의 품격 구이사입니다. 오늘은 야당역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있는 그 단 한 세대 사십 평형 포룸에 지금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크림스톤으로 주방도 일자형이어가지고 개방감도 있고 해서 멋진 빌라인데요. 한번 같이 오늘 보시죠. 네, 여기 현장은 각 방에 에어컨이 있고 팬트리 공간이 아주 넉넉한 그런 현장입니다. 더불어서 굉장히 실입주금 이천만 원에도 사십 평의 빌라를 분양받을 수 있는 단 한 세대 남은 세대거든요. 어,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요 밑에 전화주세요.